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한국여성민우회 온라인 후원의밤 그럼에도 우리는에 함께해주고 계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사회를 맡고 있는 한국여성민우회 사무처장 역할 맡고 있는 꽃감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다들 채팅창에 채팅 올려 계시죠? 예, 예, 다 들어오셔서 예, 반가 반가 인사해 주시면 좋겠고요. 저희가 올해는 온라인을 통해서 진행하게 됐잖아요. 이제 민우회 어, 재정을 위해서 후원해 주신 여러분들이랑 이제 식사도 하고 같이 인사 나누면 좋은데, 이번에는 아쉽게도 어, 모두 방역과 개인 위생을 지키면서 안전하고 건강하고 무탈하게 이 시기를 헤쳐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아쉬운 마음은 조금 뒤로 하고 오늘 시간 내서 함께 해주신 어, 여러분을 환영하는 두 명의 대표님의 감사 인사로 그 한국여성민우회 온라인 후원의밤 그럼에도 우리는을 시작하겠습니다. 그 각자 계신 곳에서 한번 박수 한번 치시죠. 그냥 괜히.
안녕하세요. 민우회 회원 그리고 후원자 여러분. 저는 상임대표를 맡고 있는 강혜란입니다. 올해는 이렇게 온라인에서 인사드리게 되었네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민우회에서 십칠 년째 활동을 하고 있고요. 민우회 활동가라고 소개하는 것이 제일 익숙하고 당연하고 뜻깊은 것 같습니다. 대표 역할을 맡은 지는 어, 팔 개월에 접어든 활동가 최진엽, 별칭은 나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후원의 밤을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요즘 시국에 삼백여 명에 가까운 분들을 모시고 후원의 밤을 진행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후원의 밤이라니 과연 될까, 괜찮을까라는 걱정도 좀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후원 조직을 하는 게 굉장히 쉽지도 않고 하면서 굉장히 어려운 일도 생기곤 하는데요. 정말 신기하게도 후원 조직을 하면서 오히려 응원해 주시고 저희 살림을 오히려 더 걱정해 주시고 그리고 많이 못해서 미안하다라는 분들까지 만나게 되다 보니까 아, 진짜 민우회 뭘까? <laughs> 저 스스로 활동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새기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직접 만날 수 없다는 사실이 너무나 너무나 아쉽습니다. 하지만 아쉬움에 머물지 않고 알차고 재미있게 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자아자.
올해는 어떤 한 해였나요?
저는 세 가지 정도 키워드를 꼽아봤습니다. 다소 길 수도 있는데요. 두려움이 밀려오네요. 예, 첫 번째는 코로나, 두 번째는 낙태죄 폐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차별금지법 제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올해는 부디 좌절하지 않고 반드시 제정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 화이팅!
후원의 밤 제목이 왜 그럼에도 우리는인가요?
어, 우리가 만들어가고 싶은 세상은 언제나 벽이 있었던 것 같아요. 높고 견고해서 한 번의 시도만으로는 언제나 어려웠던 것 같아요. 오랜 도움닫기가 필요하기도 했었고 때로는 수많은 이들의 뭐 스크럼이 필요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부딪혀서 되려 우리가 다치기도 하고, 근데 그 벽이 어떻든 그럼에도 우리는 그 벽 너머의 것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다짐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함께하자는 제안이기도 합니다.
신조어 퀴즈 하겠습니다. 하나 뽑아주세요.
아이고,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이게 <laughs> 무슨 뜻이냐고요?
네.
좋은 거 못 사줘서 미안해?
불소.
불소.
아닌가?
땡.
어떻게 되는 거예요?
줄임말인가요? <laughs> 불로소득?
길어지네요.
모르겠어.
정답은 좋다 못해 사랑해.
응. 아. 좋다 못해 사랑.
불소. 불타는 소통입니다.
아, 불타는 소통. 어, 이게 줄임말은 확실한가요? <laughs> 어, 온라인에서 우리 이 남은 시간을 불쏘불쏘 하도록 해봐요. 음.
어, 방금 한 존못사라는 말이 좋다 못해 사랑해라는 말이래요. 지금 처음 알게 됐는데요. 어, 후원해주신 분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다 못해 네, 사랑합니다. 예, 감못사입니다. <laughs>
그럼에도 우리는 이렇게 만나고 있습니다. 즐거운 시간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laughs> 비록 몸은 멀리 지금 떨어져 있지만 우리에게는 또 실시간으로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채팅이 있으니까 이 채팅창에서는 어, 누구를 배제하거나 차별하는 언어 하지 않고 클린한 채팅을 많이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어, 다음 <laughs> 순서입니다. 이천이십 년 상반기 좀 저희가 이제 유례없는 코로나십구의 상황에 놓여져 있고 민우회도 이제 예외는 아니었는데요. 어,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페미니스트 관점이 필요한 사건이 정말 계속해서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파란만장했던 또 상반기 민우회 어떤 활동했는지 궁금하시죠? 네, 채팅창 보니까 많이 궁금하신 것 같네요. 어떤 활동 펼쳤는지 함께 보시죠.
얼굴을 맞대고 크게 외치고 함께 바꾸는 이천이십 년.
원대한 꿈을 안고 시작한 이천이십 년. 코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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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코로나. 그럼에도 우리는 노트북과 스마트폰을 맞대고 접속, 클릭으로 만나고 질문, 설문조사, 채팅으로 외치고 각자의 자리에서 혹은 동시에, 때로는 함께 낙태죄를 폐지하고 차별금지법을 제정하고
성차별 없는 학교, 혐오 표현 없는 미디어, 성평등 국가, 성...
우리 모두의 삶을 존엄하고 평등하게 만드는 시작입니다.
강간죄를 개정하고 성폭력 피해자와 연대하고
한국에서 제대로 처벌되었습니까? 성적시 영상을 소개한 이들에 대한 수사와 처벌은 제대로 이루어질까요?
성평등한 미디어를 만들고 직장 내 성차별과 성희롱을 중단시키고
는 여성 아나운서 정규직 전환. 서울시의 여성 노동자에게
성평등 복지를 실현하고 모두가 돌보고 돌봄 받는 사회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상반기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어, 저희도 온라인 행사가 유독 많았는데요. <laughs> 어, 코로나로 인해 만나기 어려운 상황에서 온라인으로나마 또 만날 수 있어서 반가웠고요. 어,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었으면 좋겠지만 또 당분간은 이제 온라인 행사를 많이 진행하게 될 것 같아서 앞으로도 어, 많은 참여와 다양한 저희가 행사를 하겠습니다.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어, 코로나 시국에도 회원이나 후원자분들과 함께 또 사회를 바꿀 방법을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좀 매일매일 또 일상을 함께 보내고 있는 민우회 활동가들인데요. 코로나 시국에 민우회 활동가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좀 궁금하시죠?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어, 민우회 사무실 브이로그, 예, 함께 보시죠.
생일을 축하합니다.
그래, 이제 자유롭게 해요. 음. 하트로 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끝. 네, 네.
코로나 때문에 소모임 계획이 취소가 많이 되면서 이제 저희가 회원분들을 만날 기회가 많이 없어서 아쉬웠는데, 어, 이렇게나마 안부를 전해 봅니다. 저희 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잘 지내고 있어요. <laughs> 어, 시청해주신 분들 중에 사무실에 또 와보신 분도 계시고 또 아닌 분도 계신데요. 사무실에 방문해주시면 저희가 그 핑계로 좀 쉬고 또 수다 떨고 어, 좀 맛있는 것도 같이 먹고 할 수 있으니까 코로나 이 상황 끝나면 많이 많이 사무실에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놀러 오세요. <laughs> 어, 올해 후원의 밤에는 십만 원 이상 후원해 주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페미 감사 박스를 전해드릴 예정인데요. 어, 과연 이 박스에는 뭐가 들었는지 지금 가장 궁금하실 어떤 타이밍 아닐까요? 예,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페미 감사 박스 언박싱, 언박싱 <laughs> 함께 오픈해 볼까요?
오픈! 민우민우 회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뭘 하러 왔죠?
네. 그 오늘 우리는 저희가 이제 후원 박스를 이제 보내드리잖아요. 감사 박스죠.
네.
감사 박스 보내드리는 거를 한번 미리 보여드리려고, 예, 이렇게 사무실 회의실에 모였습니다.
네. 네.
네.
회원들에게 보내는 페미 감사 박스 한번 오늘 언박싱을 <laughs> 해볼까요?
네. <laughs> 네.
오, 짠! 여기에 보시면은 우리는 연결될수록 강하다. 박스 테이프를 짱 열고 나면은 짜잔!
네.
또 박스 테이프가 <laughs> 들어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 박스 테이프를 그래도 한번 어떻게 돼 있는지를 네, 보여드리는 짠!
네. 예, 한번 보여드리는, 예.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이사 가실 때나 아니면은 언제 쓰면, 네, 택배 보낼 때, 그래서 택배 기사님도 보면서 아, 우리는 연결될수록 강하구나, 네, 이런 선물들이 페미 감사 박스에 들어갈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였더니 소중한 그 분께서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음. 택배 보, 택배 보내실 때, 예. 그렇죠. 예. 예.
저희가 그 댓글을 보고 알게 되었어요.
음. 보고 알았죠. 예, 친환경 박스 테이프가 있다는 사실을.
예. 예, 그래서 그 메시지를 잘 기억하고 앞으로는 반영할 수 있도록 저희도 노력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음. 네. 지금 마스크를, 예, 많이 쓰시잖아요.
짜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요렇게 마스크 끈이 요즘에 굉장히 힙한 아이템이잖아요.
네, 예시로 한번.
예, 예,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면, 예.
<laughs> 네. 이렇게, 네.
예. 이렇게. 아, 꼽는 것도 굉장히 편리하네요.
어, 바로 똑딱이가 아니고.
음. <laughs> 똑딱이가 아니고, 아, 똑딱이로 하면 그것도 약간 귀찮거든요.
맞아요.
음. <laughs> 긴장돼서 그런 거지 금방 꺼낼 수 있어요. 예, 예.
<laughs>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예, 이, 왜 이렇게. 어. 지성용 올바른 샴푸바 이런 게 있어요. 예. 이거, 이거 해야 돼요. 어. 어때요? 어. 이런 게 있고.
네, 요것은 올바른 샴푸바 중건성용입니다.
예. 섬세하네요. 이렇게 지성과 건성이 다 있고.
네, 예, 중건성.
예.
꽃감은 지성인가요?
<laughs> 저는 사실은 중건성입니다.
<laughs> 저도 중건성인데 이거 한번 열어를 <laughs> 맞아요.
예. <laughs> 예. 한 해 한 해 더 건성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laughs> 시간이 갈수록. 네, 한번 열어, 열어서 이게, 어, 동구밭 팩토리에서 만든, 어, 샴푸 바인데요.
네. 예. 음. 아, 예.
이 샴푸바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이제 플라스틱 샴푸를 사용하면은 플라스틱이 많이 나오는데 샴푸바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렇게 종이 포장과 함께, 예, 샴푸바가 담겨 있어서 플라스틱 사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쵸. 네. 음. 비누처럼. 예. 네. 그리고 이, 이것도 있거든요. 껍데기도 여기에 비누를 넣어서, 예, 그 거품을 내는 거래요. 예.
이렇게 해서 화장실 걸어두시면 됩니다.
그쵸. 그쵸.
그래서 비누가 쪼가리가 나면은 이거 막 뭘 버리기도 아깝고 쓰기에도 되게 애매하고 그렇게 되는데 요렇게 이렇게 조각조각 조각 모아놓으면은 끝까지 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그쵸. 음. 음.
마지막, 예, 물품입니다. 마지막 물품, 짠짜자잔 짜자자잔.
네.
이것이 무엇이냐? 무엇일까요, 꽃감님?
글쎄요, 잘, 정말 궁금하네요.
<laughs> 박스 안에 또 박스가?
이 박스, 뭘까요? 예. 어, 박스 안에 박스가. 예.
보송함이 이렇게 남겨있는, 예.
예. 보송보송하네요. 이거 담당 활동가가 이거 굉장히 좀 많이 찾아보고, 이게 굉장히 프라이드가 있더라고요.
아하. 네, <laughs> 수거하려다.
이게 얼마나 지금 사집수인지를.
그러니까 눌러져가지고 두- 얇네 지금.
아,
눌러줘서 그래.
나중 되면 진짜 두꺼워 무슨 이불인 줄 알아요.
아. 어. 굉장히 많이 설명하긴 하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그럼에도 우리는 수건 하나, 집에 걸려있는 부심, 네, 페미니스트 부심을 함께 누려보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그럼에도 우리는 코로나 시대, 기후위기 시대에 온라인으로라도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이제
짠.
갑자기 기차들.
그거 새집 소개할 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소개할 때도
어, 겐지라는 것이 폭발한다.
저희가 이제 올해 후원자분들이 후원하시면서 구글 그 약정서에 같이 전해주신 메시지가 많아요. 이제 보면서 소개해드리고 싶은 감동적인 게 많았는데요. 그중 몇 개만 추려서 좀 가져와 봤습니다. 페미 감사 박스 포장할 때 일손 필요하면 연락주세요. 예, 저희가 진짜 같이 포장했으면 정말 좋았겠네요. <laughs> 예, 가장 나다울 수 있는 곳이 민우회여서 고맙고 든든합니다. 사랑해요라고 또 메시지 주셨는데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저희가 정말 기운이 나거든요. 그리고 민우회와 함께 더욱 강해질 거예요. 네, 충분히 강하실 거라고 예, 믿고요. 멀리 대구에서 응원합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절망만 가득하다고 느낄 때마다 함께하는 것이 우리의 연결됨이 희망을 되찾는 방법이라는 것을 다시 생각하게 해주는 민우회 활동에 늘 감사합니다라고 주셨습니다. 저희가 이제 뭐 티켓 파느라고 막 전화할 때 요 메시지 같이 보면서 마음이 되게 촉촉해지고 힘을 얻었습니다. 네. 어, 앞으로도 서로 연결되며 세상을 함께 바꿔나갈 수 있는 힘을 주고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후원해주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이천이십 년 한국여성민우회 온라인 후원의 밤, 그럼에도 우리는 어, 이제 마칠 시간이 되었는데요. 그럼에도 우리는이라는 어, 제목을 지으면서 저희가 이제 많은 지금 불가항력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를 의지하면서 나아가자는 의미를 어, 충분히 전달하고 싶었고 담고 싶었습니다. 어떻게 전달이 되었나요? 예, 어떻게 채팅방에 뭐 많이 전달된 것 같네요. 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지만 뒤이어 감사의 마음을 담은 후원자 여러분의 이름을 어, 엔딩 크레딧에 이제 올릴 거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꼭 지켜봐 주시고 그 목소리로 그 후원자분들의 어, 어, 이름을 좀 불러주실 분들이 있으니까요. 끝까지 꼭 봐주시고요. 어, 이천이십 년 한국여성민우회 온라인 후원의 밤, 그럼에도 우리는 함께해 주신 여러분 어, 감사드리고 건강하시고 무탈하시고 어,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미깡입니다. 박광열님, 김재희님, 김수현님, 이주영님, 이규선님, 차미숙님, 신미선님, 석재은님, 이선아님, 최영희님, 조혜인님, 최영님, 손희경님, 조원경님, 황미선님, 정윤경님, 서지연님, 최영아님, 김수환님, 이난희님 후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맷, 셀럽맷입니다. 숙, 서명숙, 민, 배수민, 호, 지민호, 희, 이가희, 표, 홍대표, 펜, 피터팬, 지, 조윤지, 라, 조미라, 애, 한나애, 인, 파인, 숙, 백향숙, 준, 김준, 진, 김종진, 정, 김원정, 경, 가민경, 주, 고여주, 연, 이화연, 현, 권예현, 영, 윤지영, 정, 조혜정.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지은입니다. 이혜복님, 하지은님, 단판님, 이재은님, 이승휘님, 허심양님, 광년님, 모후안님, 시타님, 이지윤님, 강경란님, 정강자님, 차현숙님, 조영준님, 심상대님, 강희영님, 김나래님, 이인숙님, 박민아님, 오은주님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랑입니다. 지금부터 민우회 후원의밤 후원자님들의 이름을 불러드리겠습니다. 석지영님, 조재현님, 강남식님, 강희영님, 김상희, 윤자영, 안사희, 이동경, 송미덕, 박효정, 이상극, 김경준, 이은혜, 최혜영, 하인혜, 부추, 노진영, 장소령, 임태연, 이혜연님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시대라 만날 수 없어 이렇게 온라인으로 영상을 보내요. 다음에는 직접 만날 수 있는 날을 기다립니다. 건강하세요.